안녕하세요. 이브다육입니다. 네, 혹시 축구 보셨어요? 축구가 굉장히 좀 감동적이었던 것 같아요. 힘드시겠지만 항상 응원하고요. 오늘 첫 번째 아이는 다크 파멜라 금입니다. 아주 붉게 물든 색감이 지금 너무 예쁘게 표현이 되고 있는 아이고요. 자, 이 아이가 사이즈 보시면요. 사이즈는 대략 6.5에서 한 7cm 정도? 네, 그 정도 사이즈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금 발현도 괜찮습니다. 색감이 굉장히 예쁘죠? 401번입니다. 이 아이 5만원 드릴게요. 네, 402번은 실버 레오파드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좋아하는 아이 중에 하나죠. 자, 이 아이 사이즈도 괜찮고요. 이렇게 옆으로 보시면 층수도 상당히 좋습니다. 잎장 환엽으로 잘 나와 있는데 무엇보다 금 발현도 너무 예뻐요. 여기 자세히 보니깐요. 여기 살짝씩 요 잎장에는 조금 많아 보이네요. 상처들이 보이고 있어요. 더 진행이 될 것 같아 보이진 않고요. 그냥 상처로 지금 남아있는데 그 부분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기는 8cm 정도 나오고 있어요. 수형도 예쁘게 잘 지금 형성이 되어 있고요. 레오파드금, 실버 레오파드 10만원 드리겠습니다. 403번입니다. 콩이고요. 요 콩 생얼이고요. 요 아이도 색감 너무 예쁘죠. 금 발현 너무 예쁘게 잘 일어나 있는데 복륜이 되게 뚜렷하면서 살짝씩 요렇게 선도 살짝살짝 보이는 게 콩의 느낌 그대로 잘 살려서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요 아이가 사이즈가 한 6cm 정도 나오고 있네요. 여기 측면으로 보시면 여기 아랫부분에 자구가 나오고 있네요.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은데 그래도 자구 품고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 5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04번은 마리아금. 마리아금 이렇게 생얼로 나와 있는데 사이즈가 이 아이 굉장히 좋습니다. 라온 마리아도 이렇게 금 발현 예쁘게 나와 있으면서 잎장도 보시면 환엽으로 너무 예쁘죠. 대형종이기 때문에 굉장히 크게 자라는데요. 얼굴도 이렇게 반듯하고 요런 아이 같은 경우에는 크게 대품으로 키우시면 굉장히 멋있어요. 이 아이도. 자, 측면으로 보시면 층수 이렇게 좋고요. 사이즈 자체가 이 아이는 괜찮아요. 크기 이렇게 보시면요. 딱 거의 한 자 사이즈만큼 나오네요. 15cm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항공 모습이고요. 404번입니다. 마리아금 5만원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405번 요 아이도 마리아금인데요. 요 아이는 커팅 후에 지금 자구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구가 굉장히 예쁘게 나왔네요. 자, 군생입니다. 얼굴이 여기 하나, 잎장도 굉장히 큼직해요. 여기 요 아이 그냥 둘로 보겠습니다. 둘, 여기 셋, 넷. 지금 나눠져서 분지하는 아이들도 있기는 한데, 네, 그 아이 그냥 하나로 쳐서 여기 밑에 다섯, 한 5개 정도 이렇게 추정되는 걸로 보여지고요. 지금 나와 있는 자구들 전부 다 금 발현 너무 예쁘게 잘 나와 있어요. 요 아이가 지금 가장 커 보이는데요. 사이즈가 대략 한 5cm 정도 나오고 있고요. 전체 사이즈 보시면요. 전체 사이즈는 한 12cm 정도 나오고 있네요. 마리아금 군생입니다. 2만원 드리겠습니다. 406번은 마릴린 금입니다. 복륜 뚜렷하게 잘 나와 있고요. 이 아이는 완전히 활착해서 지금 탄력받아 잘 크고 있는 아이예요. 짱짱하게 지금 크고 있는 아이고요. 항공 모습입니다. 수형도 정말 잘 형성이 되어 있고요. 측면으로 보시면 여기 아랫부분까지 잎장도 괜찮아요. 속에 생장점도 녹진하게 잘 차고 나오고 있습니다. 크기 한번 보도록 할게요. 크기가 사이즈 길이 한 8cm 정도 나오고 있는 마릴린금. 이 아이는 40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07번 아카이선 글래머예요. 아카이선 글래머도 색감이 아주 예쁘게 잘 표현이 되고 있는데요. 뒤편에 보시면 빨갛게 이렇게 물이 들어있는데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좀 덜 들어있는 편인 것 같아요. 원래 아카이선 정말 빨갛게 물이 정말 예쁘게 들더라고요. 지금 물을 잔뜩 먹어서 짱짱해져서 그런지 살짝은 조금 더 푸릇푸릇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데요. 자, 이 아이 사이즈 괜찮습니다. 이 아이도 11cm 정도 나오고요. 얼굴 한궁에서 보시면 반듯하게 지금 뒤편의 잎장에 비해서 지금 나오는 잎장은 정말 잎장도 일정하게 나오면서 얼굴 예쁘게 나오고 있어요. 조금 멀리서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고요. 살짝씩 근데 잎장에 조금 빨간 요런 상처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부분, 아랫부분 쪽으로 조금 보이네요. 그 점 참고하시고요. 자, 요 아이도 10만원 드리겠습니다.
408번은 에보니 복륜금이고요. 오늘은 전체적으로 아이들이 사이즈가 다 큰 것 같아요. 가격도 나쁘지 않으니까요. 영상 좀 끝까지 집중해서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 아이도 한국 모습 이렇게 보시면 얼굴 지금 반듯하게 나오고 속에도 지금 금 발현 전체적으로 다 예뻐요. 에보니만의 그런 진짜 연두 색감의 연두연두한 그런 느낌이 아주 잘 표현이 되고 있는 아이고요. 잎장 자체도 굉장히 좀 큰 아이예요. 그래서 사이즈가 길이가 15cm 나옵니다. 이 아이도 자 딱 크기만큼의 15cm 사이즈 길이 나오고 있어요. 크기도 괜찮고요. 금 발현도 예쁜 에보니 복륜금입니다. 자, 이 아이 10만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409번은 몰개인 금무지입니다. 자, 이 아이 보시면 요 겹겹층이 굉장히 좋죠. 지금 제가 이렇게 만졌을 때 어떤가요? 잎장이 약간 말랑말랑한 느낌이에요. 그만큼 요 아이 수분이 꽉 채워지지 않은 수분이 좀 빠져있는 그런 상태의 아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 아이가 완전히 제대로 딱 수분 섭취를 하게 되면 확 피면 굉장히 사이즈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크기, 길이는 이렇게 재보면요, 15cm 정도 나오는데 잎장이라든지 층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15cm라고 하더라도 체감상으로 느껴지는 요 아이의 크기는 굉장히 클 것 같아요. 자, 몰개인 금에서 나온 금무지입니다. 번식하셔도 좋고 크게 한번 창으로 키워보셔도 괜찮은 아이예요. 자, 요 아이 3만원 드리겠습니다. 410번은 꽃눈 철화입니다. 요 철화도 철화가 굉장히 굵직하죠. 요 아이 잎장 하나하나 보시면 잎장 자체가 엄청 널찍하게 환엽이라고 해도 될까요? <laughs> 네, 요 환엽으로 나와 있는 요런 잎성을 가지고 있는 아이라서 요 철화 엮임 자체도 엄청 굵직하게 엮여지고요. 측면으로 보시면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이렇게 넓게 철화가 형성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둥그렇게 높게 올라오는 아이도 있는데 요 아이는 조금 더 넓게 퍼져 있는 스타일이고요. 사이즈가 10cm 정도 나오고요. 반대편 사이즈가 대략 요 아이도 10에서 한 11cm 정도 나올 것 같아요.
410번입니다. 5만원 드리겠습니다. 411번은 콩마리아 금이고요. 자, 요 콩마리아 금도 전체적인 수형은 지금 뭐 예쁘게 형성이 되어 있지는 않은데요. 그래도 지금 요렇게 나오는 얼굴은 그래도 얼굴이 이렇게 생얼처럼 형성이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금이 이제 콩의 특색을 조금 잘 살리면서 잘 나온 것 같아요. 잎장도 굉장히 통통하고요. 모든 잎장에 금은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생장점의 얼굴은 완전히 톡생얼이라고 보기에는 조금은 애매한 느낌이 있으니까요. 그 점 잘 보시면서 요 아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가 10.5cm, 길이가 10.5cm 나오는데요. 잎장 길이가 조금 달라서 요 방면으로는 한 8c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층수는 좋아요. 요 아이 7만원 드리겠습니다. 412번은 프랭크 금입니다. 프랭크가 종류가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 종자 같은 경우에는 잎성 자체가 엄청 두툼해요. 엄청 두꺼운 잎장과 환엽을 가지고 있고요. 잎장의 모양도 보시면 되게 둥그스름하죠. 끝도 완전히 잎장 끝이 뾰족하게 빠지지 않고 둥글둥글한 느낌인데 요 아이가 커서도 마찬가지예요. 커도 요런 느낌으로 자라는 아이고요. 지금 핑크빛 살짝 물이 들어서 색감까지 아주 예쁜 프랭크입니다. 요 아이 사이즈 7cm 정도 나오고 있어요. 412번입니다. 250만원 드리겠습니다. 네, 413번은 아메스트로 금입니다. 요 아이는 딱 보시면 색감 자체가 엄청 맑고 맑은 느낌이 있나요? 네, 엄청 예쁘네요. 금, 녹의 복륜 금과 녹의 비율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이렇게 핑크빛 물이 이렇게 싹 들어있어서 그런지 이렇게 눈이 가는 그런 아이인 것 같습니다. 색감 자체가. 항공 모습이고요. 금은 너무 완벽하게 나와 있는 아이라서 제가 뭐 설명드릴 게 없을 것 같아요. 요 아이만 집중해서 자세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층도 괜찮네요. 층도 괜찮고 잎장이 빼곡하게 차 있으면서 층이 많아서 사이즈 괜찮아 보여요. 사이즈가 길이는 한 10에서 10.5cm 정도 나오는 아메스트로입니다. 뭐 모주로 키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 아이 413번입니다. 80만원 드리겠습니다.
414번 곰마리아 금이고요. 이 아이는 약간 녹색보다는 좀 더 초록색에 가까운 색감을 띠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생장점 주변에 보시면 금줄이 살짝씩 들어가 있고 이 부분에도 드문드문 금줄 들어가 있는 부분 보여지고 있습니다. 잎장이 굉장히 좀 커요. 그래서 사이즈가 14cm 가까이 나오네요. 잎장 길이가 굉장히 깁니다. 자체가 좀 큰 것 같아요. 곰마리아금 5만원 드리겠습니다. 415번은 마릴린 금무지의 아이고요. 여기 꽃대가 조금 나오고 있어요. 다른 자구는 보여지진 않고요. 지금 꽃대 하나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이 아이는 길이 8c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마릴린 금에서 나온 금무지입니다. 3만원 드리겠습니다. 416번 한스금이에요. 요 한스금. 한스도 생각보다 이렇게 번식을 해보니까 이렇게 반듯하게 나오기가 조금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도 요 아이는 쌩얼에 이런 수형 잘 만들어진 아이고요. 속에도 지금 금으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 요 아이는 사이즈가 5cm에서 한 5.5 정도, 그 정도 사이즈 나올 것 같고요. 마리아금이 종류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죠? 요 아이도 종자로서 이렇게 저렴할 때 하나 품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416번입니다. 5만원 드리겠습니다. 네, 417번은 아메스트로 금입니다. 복륜이 뚜렷하게 보이고 있고요. 오른쪽 편에 금 여기 나온 부분 보시면 살짝은 다른 부분에 비해서는 금기가 조금은 더 있어 보이는 그런 잎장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크면서 조금 더 녹이 차오를지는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전체적인 느낌은 이렇게 잎장도 도톰하고 얼굴도 잘 만들어져 있는 아이예요. 사이즈는 8cm 정도 되고 있습니다. 417번 30만원 드리겠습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